금가사리?
어디, 아니, 호수에서 총 쏘는 놈이 어디 있냐고. 어?
응, 응.
삼일포란 게 크기네 하나? 조금해. 여기 화진포보다 더 작아.
이게 왜 청 쌌대?
오리 잡느라고 쐈지. 왜 쐈겠냐고. 머리 잡았지, 미친년이.
야. 그러니까 물, 여기 안에 지금 회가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요.
해삼, 멍게, 회, 세 가지.
응. 해삼, 멍게, 회.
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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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양이 엄청 많네요.
응.
난 물회 먹어봤지. 근데 이런 거밖에 없어.
<laughs> 그래.
대부분. 어.
우리 아무도 해삼 멍게라고 우리가 잡으니, 잡으, 잡으니까.
야, 이게 지금 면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이 정도 양이면 엄청난 건데? 이거, 이야, 이거 뭐야. 회가 엄청 많네.
양 많아.
양이 어마어마해.
다 못 먹어. 다 먹은 사람들 없어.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거 놀아요?
응, 강하대. 해초.
어?
해초.
해초국수? 아.
다 먹을 수 있어. 하나만 먹어보고.
응. 해초국수면 바다풀국수?
응, 다시 먹어.
음. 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라요?
그래, 그럼 뭐.
이야. 이거 완전 또 여름 음식이네, 이것도. 음. 이 물회는 겨울에도 먹나요?
겨울에도 뭐, 돼지, 돼지
음. 겨울엔, 이거 근데 이거 물회는 따뜻하게만 먹을 거잖아요.
<laughs> 짜장면 먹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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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초국수라고 하는데 끊기지를 않네, 잘.
해초하고, 이게 저 뭐야, 곤약.
음. 음.
그 다이어트. 음, 곤약. 그 섞은 거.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그래 맛있지.
음.
국물 쭉 먹어봐.
어떤 집에 가면 너무 셔서 못 먹겠더라고요.
음, 음.
식초를 너무 넣었어.
그 국물 안에 그, 뭐야, 이 저런 거 많이 들어갔어. 내가 삼삼 딴 저런 거. 응.
이 국물 안에.
응. 국물 만들 때. 바다에서 뭐다 건져다가.
어우, 시원하다, 국물. 어우. 와, 이거 죽이네.
물도 괜찮아. 그래.
음, 이러니까 이걸 많이 먹는구나.
그치. 음. 회도, 회도 그만큼 먹으면 괜찮다. 괜찮거든.
음.
근데 회 잘 먹네. 그, 북한 탈북자들이 대체로 이거 회를 잘 못 먹어.
음, 입이 좀 고급져요, 제가.
해산, 부산, 자체를 이러다 보니까 산 쪽에서 온 사람들이니까 잘 못 먹더라고.
음. 음.
응, 탈북자들이. 회를 못 먹어봤으니까 못 먹는 거야.
회 엄청 좋아해요.
음, 물에,
음. 야, 그나저나 이거 바다 쳐다보면서 이게 뭐, 아, 이건 뭐, 야, 김일성이 별장도 여기 어디 있다며요?
이거 옆에, 화진포.
그거 언제 지어놓은 거예요?
김정일이가 한번 자고 갔지. 그 뒤에 이승만 별장 있고.
음,
그러니까 그게 한마디로 말해서, 음, 늑대, 늑대들이 영역 표식하잖아, 개들이. 응? 그때는 이 휴전선, 삼팔선이 저거 그 아래였단 말이야, 속초 아래.
음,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 와서 거기까지 갈 담은 없고 하니까, 여, 아니야.
그, 그러니까 그거 자기를 위해서 지은 건 아니고, 원래 지어져 있는데 와서 작다는 거구나.
그 전에, 아, 원래 그, 그 무슨 선교사 옛날에 그런 사람이 했던 건물이야.
응.
건물에 올라와서 쟤네가 자고 갔지.
음.
정유지도 와서 자고.
음?
응. 정유지 데리고 왔었어. 그러니까 북한의 삼일포의 총소리라는 그게 있잖아.
음. 해방된 삼일포에, 응.
아, 아, 아. 그게 뭔가. 김일성, 김정숙, 김정양, 이렇게 쭉 동해안은 놀러 왔다, 왔단 말이야.
응, 셋이 왔다.
저. 그렇게 하면서 삼일포 와서 뭐 총 쏘고 오리 잡고.
아. 야, 그때 뭐 김정숙이가 그랬대.
응,
수령님, 이 아름다운 이 해금강, 이 아름다운 삼일포를 우리 인민들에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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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공개해서 빨리 보여주자고.
그래서 어디, 아니, 호수에서 총 쏘는 놈이 어디 있냐고.
근데 금가산에,
어?
응, 응.
삼일포란 게 크기네 하나? 조금해. 여기 화진포보다 더 작아.
근데 왜 총 쐈대?
오리 잡느라고 쐈지. 왜 쐈겠냐고. 머리 잡았지, 이 미친년이.
이런 면은 잘 안 쓰지 않아요? 회?
아, 안 써요?
난 저거 그 하얀 면은 많이 빠뜨렸는데 이런 면은 처음 그런 거야.
음, 음. 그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응, 요게, 요게.
음, 음,
아니 근데 대부분 회에 하얀색으로 많이 써요.
음. 하얀색을 많이 쓰지.
응. 근데 요렇게 쓰니까 근데 여기 식감이 굉장히 좀 신기해. 이렇게 톡톡 터지는 물, 물을 머금었다고.
북한 그 까이국수 같지? 감자 까이.
어, 응.
<laughs> 감자 까이국수.
아니 실제로 강계면옥은 그 온감자 가루로 만든 거.
응. 맞아. 응, 응, 응.
응, 그런 느낌도 나고.
맛있지?
야, 근데 이 회가 엄청 많아요. 지금 이거 여러분 이거 회입니다.
많아.
회 이거. 이거 다 회예요.
응, 응.
근데 음, 서울이나 이런데 그 이거 뭐지?
그래?
물에 가면 회 정말 몇 조각밖에 없어요.
응,
요게 국물 만드는 비법이 있잖아요, 집집마다.
응, 그치.
근데 우리 명호쌤 국물은 보니까 좀 이렇게 바다 향이 좀 싹 있는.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게 멍게 때문에 그런가?
아니, 멍게, 아니, 국물 만들 때, 응, 그 바다에 나오는 그런 걸 여러 가지를 음, 넣거든.
응. 뭔가 그 바다에서 만난 걸, 아, 넣는 것 같아.
그래서 깊은 맛이 나겠지.
응, 국물이 굉장히 깊은 맛이 나고, 이 회도 결이 다 살아있고.
지금 아까 분명 선생님 나보고 이거 두 개 다 못 먹는다 그랬어.
음.
근데 두 개 지금 다 먹고 있어요. 제가 물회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응. 어렸을 때 아홉 살, 열 살 땐가 열한 살 땐가 이민학교 때 강원도 원산에 갔었어요. 왜냐면 외삼촌이 강원도 원래는 함흥 여자를 장가가겠다 데리고 왔는데 할머니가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원산 얄개는 안, 아, 저기 이거 함흥 얄개는 안 된다.
함흥 날개. 음,
함경도 사람 안 된다 이래가지고 이 평안도 사람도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음. 평안도하고 함, 함경도, 함흥, 함경도하고 좀, 그, 좀, 그렇지.
음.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원산 여자를 데리고 온 거야, 그 다음엔. 그러니까 처음엔 또 원산 날라리는 또 안 된대.
<laughs>
그러면 뭐 자, 장가 가지 말란 소리야. 그래서 이제 설득해가지고 그 원산 분하고 결혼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혼식 할 때 원산을 갔댔는데 털게
음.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나요.
그게 많았지, 옛날에.
그 다음에 거기는 이렇게 그 요 해변가에다 이렇게 망에다가 뭘 담았다 이렇게 건져서 바로 그걸 잘라주대요.
수족관이 없으니까.
응.
음, 음.
그, 그렇게도 먹어봤고, 그 명사십리인지 그 바닥, 저기도 해변가도 가봤는데, 진짜 막 외국인들이 와서 막 놀고 있더라고.
수족관이 없으니까. 그렇지. 외국인들은 뭐, 그 원산이 많이 날라갔지.
어린 나이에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렇게 생긴 사람들 본다는 게.
음.
그럼 명사십리 쪽에 오는 외국인들은 대부분 유럽 쪽의 사람들인가?
뭐, 옛날에는 뭐, 어, 러시아 사람들도 좀 왔고.
음. 그때 갔을 때 이 회도 먹어봤어요. 처음으로.
음,
사실은 살아있는 고기에 살점을 그냥 요, 음식을 안 하고 먹을 수 있다라는 건 나 그때 처음 알았어요. 자강도니까 기껏 먹어봐야 정어리 그 통, 깐제미통, 뭐 이면수 이런 거나 먹어봤지?
음, 음.
좀 이런 데 사니까 막 마음이 편하시겠다.
어, 저, 여기 좋지.
응, 탈북해서 제일 잘한 건 고성으로 온 거네.
난 서해안에서 빠, 빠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아, 중국하고 멀어지고 싶어서.
중국과 멀어지고 싶더라고.
밖에서 이렇게 턱 쳐다보고 있는데 김정은이도 이런 삶을 못 살아요.
음,
응? 여기서 커피 한 잔만 마셔도 완전 뭐 칠성급 호텔 앞인데요. 이런 데서 살아야 돼. 근데 이제 오면서 그 화진포 해수욕장 여기?
음, 음, 음,
아, 거기 예쁘대요.
음.
그래서 봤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사람들 많지 않더라고.
안 많아.
응.
여기 꽤 안 많아.
저기 뭐야, 속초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그런 사람들 많아.
많아가 이거 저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내가 또. 아, 오늘 또 우리 명호쌤 덕분에 회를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 싱싱한 정말 자연의, 오늘 또 제가 눈으로 직접 선생님 작업하시는 걸 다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가 회가 더 귀중하게 소중하게 느껴져서 제가 다 먹었어요, 제가. 너무 손으로 하나하나 따오시는 건데 너무 잘 먹었고, 아, 또 아, 여러분들 또 오셔가지고, 이게 회가 남한 스타일이에요, 북한 스타일이에요? 회는 남북한이 똑같나요? 스타일이? 물회는?
북한에는 회를 잘 안 먹어.
물회라는 이런 그 있어요?
우리 바닷가서 한번 해먹었어.
근데 이렇게 새콤하고 달게 해 먹어요?
응, 해먹었어. 아, 아니.
그러면
그 김치물에다가.
김치에다가
아, 김치물에다가. 왜 김치물이 지금쯤, 지금쯤 되게 되면 김치는 다 먹고 물만 남아있단 말이야, 독에.
시큼하면서 예, 물 남은 거.
<laughs> 김치움에. 그러니까 이제 그걸 퍼서, 뭐지.
야, 지혜다 그것도.
음, 김치로.
아, 그래서 또 오늘 또 이렇게 청진호 횟집, 우리 고성의 청진호 횟집, 대한민국의 청진호 횟집은 하나겠네요. 고성뿐만 아니라 청진호 횟집이라는 거 딱 치니까 여기밖에 안 뜨던데요, 내비에.
어, 그런가? 음, 그건 하나일 거야. 아, 그럴 거야. 응, 청진 고는 하나.
여러분 주소 다 필요 없고 청진호 횟집 치면 그냥 주소 바로 떠요. 예. 그리고 요 앞에가 바로 여기가 해수욕장이고 요 앞에 그냥 바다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바다를 정면으로 놓고 하고 있는데 명호쌤이 너무 부럽네요. 김정은보다 더 잘 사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정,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우리 또 고성으로 오시는 분들은 우리 또 명호쌤 한번 보고 가시고.
너무 많이 오면 안 되는데.
너무 많이 오지 말래요. 나눠서 오래요. 네. 옛날에 너무 바쁘셔가지고 코로나 전에는 이 번호 뽑는 기계를 여기다 이게 만들어놨는데 코로나 터졌답니다. 근데 이 물회 먹으러 그렇게 많이 온다네요. 근데 이게 많이 올 수밖에 없는 게 물회, 회가 이만큼이야. 그러니까 이거 뭐, 뭐, 그죠? 그냥 와서 그냥 가볍게 그냥 쭉 들이키고 가면 되니까.
많이 왔어.
아무튼 여러분 정말 잘 먹었습니다. 예, 우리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 준비해주신 우리 또 박명호 사장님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뵐게요. 늘 건강하세요.
예.
<laughs> 안녕.